그 너야.
그토록
내 손 잡아줄 사람 아무도 없네?
사랑한
내 손 잡아줄 사람 아무도 없네?
그님을 보내고
보냈어.
어디에 나 홀로
아직까지도 떨리고 있고 내가. 남자의 손을 잡으면 왜 가슴이 떨리지?
외로워 하는가
여자니까.
윤기, 야 윤기야.
여자니까.
생각하면
아직 화장 때문에.
뭘 해 만날 수 없는 일 차라리 손 모아 행복을 빌어.
야 언니를 생각했어.
이제는 모두 잊으니 그대와 나의 순간들 이제는 모두 잊으니 그날의 행복뿐이라고 생각하면
생각하면
뭘 해
원래
만날 수 없는 일 차라리 손 모아 행복을
만날 수 차라리 손 모아 행복을 손모아 행복을.
아,
빌어.
승진아 나나. 아 하나 버렸다. 아 하나 버렸어.
끝났다, 끝났어.
아 하나, 아 하나 배려놨.
<laughs> 끝났다. 토끼 정신 차려, 토끼 정신 차려, 토끼 정신 차려.
아 하나 배려놨어. 아 하나 배려놨어.
심장은, 심장은 빼놓고, 심장은 빼놓고,
승진아 나 배려놨다 오늘.
심장 빼놓고, 심장 빼놓고. <laughs>
이제는 모두 그대와 나의 순간들 이제 모든 이제 그날의 행복 꿈이라고 생각하며
예. 역시
뭐하는겨
가수다, 진짜 가수다.
만날 수 없는 일 차라리 손 놓아 행복을
차라리
예.
빌리라.
아니고 배치 좀 해놓고.
좋은 부위 돼 있네. 고래 개, 배기가.
우리, 우리 동네부터. 이, 이 동네는 술, 술 한 잔도 안 따랐어.
아니 이게 지금 중요하다니까. 이게 안 딸리면 맛이
아,
치고 있어.
없어. 제대로 먹으려면은 제대로 양념을 제대로 먹어야 양념을 제대로 튀겨 먹어야 돼.
아, 참. 거의 육회를 만들고 있어. 아, 미치겠네, 정말로.
너무 감동받지 마.
어, 아까 그 모습이 어디 갔지 또?
이, 이, 이 동네, 이 동네 술장 다, 다 모여.
아, 예?